자, 바로 현대로템 이제 주가 전망을 살펴볼 텐데, 자, 오늘 강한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뭐 일단 오늘 나온 뉴스만 좀 체크를 해보면은 현대로템이 팔백이십팔억 규모의 광양항의 물류 자동화 시스템에 대한 어, 이 설비를 조금 공급 계약을 했다라는 부분이 나와줬었는데, 이게 팔백이십팔억 그러면은 상당히 많은 발주 금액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게 현대로템이 조 단위로 일단은 뭐 케이투 납품하는 거를 봤을 때는 요 금액이 크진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다라기보다는 어, 요것은 제가 여기 삼 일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실제로 이제 폴란드 이제 이 이 차 추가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게 이게 한계가 있고요. 오늘 내용 나온 게 뭐냐면은 이 엠에스씨아이에 대한 부분인데, 이 내용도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사 분 십일 초 들어가면 나와주지만, 이게 엠에스씨아이 이제 지수 편입되면은 이게 글로벌 패시브 펀드 자금이 유입이 된다는 거죠. 패시브 펀드 자금이 이제 예를 들어서 외국인 입장에서 현대로템 전혀 나는 지금 모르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어 미국의 뭐 애플, 뭐 구글 뭐 이런 건 다 아는데, 정말 이제 듣도 보도 못한 기업, 우리나라 내에서는 이제 강할 수 있는데 그런 기업일수록 외국인 입장에서 이 펀드 매니저 매수 리스트에 편성이 되면은 아무래도 한 번이라도 더 쳐다볼 수 있는 뭐 그러한 상황이 되는데, 이 rebalancing의 정기 리뷰가 십일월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시월 달이죠. 다음 달이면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데, 보통 이게 편입되기 전에 주가가 보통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부분이고, 실제 오늘 뉴스에도 나왔어요. 지수 편입 가능성이 큰 종목을 미리 사뒀다가 rebalancing 마무리되기 전에 파는 게 유리했다. 근데 지금 현재까지는 현대로템이 편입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부분이고, 시가총액이 지금 육조 원 넘어가고 있죠. 오늘 이제 올라갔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주가가 현대로템이 뭔가 호재가 떠서 올라가기보다는 요거는 순전히 엠에스씨아이 수급적인 이슈다라는 부분이고, 오늘 결국에는 외국인 기관들도 어떻게 했어요? 이 rebalancing에 대한 이슈를 알고 있으니까 엄청나게 매수를 질렀습니다. 외국인은 예전부터 이러한 부분인데, 우리 채널은 사실 제가 이게 두 달 전부터 준비를 했던 내용입니다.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 맞죠? 네, 맞으면은 우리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우리 리포트와 내용들 알려주고, 삼 일 전에 또 한 번 시월 이일 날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제공해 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시월 이일이죠. 시월 이일입니다. 자, 진짜 주가가 오늘 뜨기 직전에 시월 사일 날 말씀드렸어요. 제가 오만 사천 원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다고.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 삼백 건 문자 받으신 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수익은 깔고 들어간다는 거죠. 이게 늦게 잡아도 이렇게 수익을 자신 있게 낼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초록색 다이아 요 신호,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죠. 자, 제가 요거 영상을 통해서 증명해드렸기 때문에 정말 이거는 사실이고, 현대로템 보시면은 초록색 다이아몬드 이 매집 신호인데 여기에 대한 부분은 오늘 좀 집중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어차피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십일월 달 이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전까지는 충분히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주가가 밀릴 때, 이렇게 잠깐에도 밀릴 때가 있어요. 밀릴 때 항상 걱정한다. 올라갈 때는 지금처럼 걱정이 없기 때문에 제가 큰 얘기할 거 없습니다. 어차피 호재도 다 얘기 드렸고. 근데 올라가기 직전에 보시면은 주가가 빠졌다가 반등하려는 찰나에 이게 떠요. 주가가 빠지다라 이렇게 반등하는 찰나에 이렇게 올라간다. 그래서 요 신호는 어떻게 발생되느냐, 제가 이제 증권사 팔십아홉 개를 통해서 순매수 들어온 것들을 다 체크를 해서 이러한 이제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에 대한 부분 바로 이제 제가 만든 지표로 뜨는데, 요게 뜨고 나서 상승이 항상 나와줬어요. 시월 이일에도 보면은 이게 일봉상으로는 첫 신규 매수하면 되고, 추가 매수 내가 중간중간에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분봉으로 체크하면 되는데, 이 분봉상으로 보시면은 시월 이일이죠. 시월 이일 날 초록색 다이아가 또 떴죠. 그래서 제가 아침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것이고, 이때 이제 매수하신 분들 오만 사천 원 이하에 매수하신 분들 엄청나게 수익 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신호만 잘 사면 돼요. 주가가 밀리더라도 이 반등이 나오는 시작점에 사면은 수익이 크게 나고, 주가가 밀리더라도 큰 걱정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현대로템 잠깐 주가가 뭐 내일 정도 어, 살포시 조정은 나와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전 고점 여기 힘들게 돌파했단 말이에요. 힘들게 힘들게 이 부분 돌파했기 때문에 오만 칠천오백 원 있죠? 오만 칠천오백 원 오늘 이제 거의 시가이기도 합니다. 오늘 시가만 안 깨지면은 웬만해서는 제가 십일, 십일월 달까지는 상승이 좀 나와주는 부분이 이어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여기서 항상 강조드린 거, 중간에 항상 변수가 생길 수 있어요. 현대로템 지금까지는 제가 구독자들 정말 잘 이제 매일 수익 나는 부분을 좀 만들어 드렸는데, 만약에 실시간으로 정말 이게 갑자기 변수가 생긴다, 엠에스시아이에 대해서 rebalancing 하는데 이제 외국인들이 갑자기 이제 다 팔아버렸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신호를 놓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미리 지금 신청해 놓으세요. 실시간 만약에 매도 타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주가가 내리다가 갑자기 시월 이일처럼 기회가 올 수도 있잖아. 그럼 기회가 올 때 제가 타점을 또 찔러 드릴 테니까 여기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구독을 먼저 한번 체크해 주신 후에 하단에 자, 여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총 삼백 건 선착순 무료로 문자를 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선착순인 만큼 진지하게 임해 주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대충 할 것이면은 그냥 남기지 마세요. 반드시 말씀드리지만 여기 번호에다가 구독이라고 문자로 보내, 카카오톡 안 됩니다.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 우리 구독자분이 초록색 타이밍이 떴을 때 매수, 또는 초록색 타이밍이 만약에 어, 예를 들어서 요 타이밍이 만약에 깨진다. 주가가 중간중간에 초록색이 또 뜰 수 있죠. 최근에 떴던 초록색 다이아의 저가를 안 깨져야 되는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상황을 지켜보면서 봐야 되는데 실시간으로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하는 거 녹화 방송이에요. 녹화 방송 한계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받아봐야지 어, 타점 정확하게 인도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 여기 번호로 구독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현대로템 뿐만이 아니라 저희 채널 최근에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 이제 매수 타점을 잡았을 때 이러한 수익률도 대부분 챙겨가고 있는데, 자, 보시면 에코프로 초록색 뜨고 올라가죠. 에코프로머티 초록색 다이아가 네 번 뜨니까 급등 나오죠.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시면 초록색 뜨고 올라가는데 이게 밀릴 때 초록색 저가를 안 깨졌죠. 안 깨지니까 뭐한다? 반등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요 라인을 깨지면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처럼 초록색 다이아몬드에 웃고 이제 여러분들 떠들고 정말 수익 재밌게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만약에 어, 이러한 종목들 다른 것들도 이제 영상을 이제 녹화 방송이 아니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어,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이 팔십구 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한 이유도 영상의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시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날 이월 오일 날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이만 팔천오백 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이월 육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십오 분경에 여러분들한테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오만 원 정도 가능. 그래서 오만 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겁나게 달렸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일월 이십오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이십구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만 구천팔백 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이십칠만 원 잡고 실제 목표 주가 이십칠만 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사월 칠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사월 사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십사 분 사십일 초에 이 차 목표가 이만 천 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만 천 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